안녕하세요, 물딩물딩입니다. 오늘은 어 뭐 로아끼들 왔어, 뭐 배마 썸남 대공개 이런 식으로 적었는데, 주 핵심 이야기는 저 운명 이야기, 킨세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로아끼 분들이 이제 페이튼 삼 종 할 때 이제 미치도록 봤던 이제 킨세라인데 늘 똥강아지라고 부릅니다. 건방지죠. 직업은 점쟁이인데 우리나라 무당처럼 영혼을 달래는 그런 일도 합니다. 무당 쪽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귀신 쫓는 일도 하니까요. 이런 이제 평가를 보았을 때 킨세라는 페이튼에서 용한 점쟁이라고 생각됩니다. 먼저 에포나 퀘스트, 킨세라의 위령제를 각 직업별로 봅시다. 남전사 직업은 이제 노예였다. 뭐 시리우스랑 관련이 깊다. 뭐 이런 좀 보면 될 것 같고, 암살자 직업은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하나는 아만이고 하나는 이제 누구냐, 이 친구입니다. 이제 제페토라는 친구고 이제 변절자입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이제 조금 의심스러운 것이 있거든요. 목소리 톤이랑 말투가 진저웨일이랑 판박이에요. 심지어 헤어스타일까지. 대런 특성상 이제 종족의 유지를 위해 애를 좀 많이 낳는 것 같던데, 진저웨일 설마 제페토의 아들은 아닐까요? 뭐 샨디가 억제시키고 있다? 뭐 하여튼 뭐 그럴 수도 있고. 자, 이건 마법사 직업 이야기고 이제 프롤로그 미시면 나옵니다. 슬레이어 떡밥 연구가 좀 있죠. 그게 이제 시간 여행자라는 건데요. 저도 동의하는 쪽이고 이 대사를 통해서 이제 거의 확실해졌습니다. 자, 보세요. 모든 직업에게 반말을 하거든요. 슬레이어에게 존댓말을 한다? 슬레이어의 탄생이 킨세라보다 빠른 것은 아닐까요? 아, 예전에 잠깐 말했던 이야기를 조금 넣자면, 제가 이제 슬레이어는 바에단의 누나이다 뭐 이런 식으로 말했는데 느낌상 같은 족보에는 있다고 봅니다. 욕심 부리는 거나 생긴 것, 이제 머리카락 색깔이 위에 왕이랑 비슷하고 왕국의 아들이 없을 리가 없습니다. 이 사진은 일종의 이제 트릭일 것으로 보이는데, 예, 사진을 보고 여왕이 죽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재미없죠. 슬레이어가 시간 여행자라면 그의 어머니도 가능성을 둘 필요가 있죠. 자, 기억의 오르골 떡밥이고, 지금 보면 큐브나 뭐 여튼 저다 뭐 비슷한 거 보면 저 여왕도 살아있을 수 있습니다. 표정 보시면 순수했던 이제 여왕이 저리 된 것은 아닐지. 이제 헌터 계열은 좀 어이가 없는 게 사건을 잘 해결했는데 왜 이렇게 말했을까요? 동료를 무조건 막았어야 했다 뭐 그런 의미일까요?
엔에이치 이제 그 이제 무도가인데 이제 그 남자 이제 누구일까요? 저는 아주 높은 확률로 생각하는 인물은 호동입니다. 자, 호동의 왼쪽 대사를 보세요. 저거 보통 좋아하는 여자애들한테 말하는 대사죠. 그리고 두 번째 대사를 보시면 이제 많이 붙어봤다, 뭐 친하다, 호감이 있다, 뭐 이런 느낌이죠. 스페셜리스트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시즌 쓰리 때 주인공이 될 것 같습니다. 남무도가 여헌터 전부 시즌 투에서는 스토리상 크게 관여를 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거 모은 거에 대한 설명인데 이제 뭐 선생님들 자유롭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이 번도 재밌는 말을 하는데 저는 삼 번 녹색 수정에 대해 말해보자면 녹색은 과거를 나타내는 색깔입니다. 자, 키르케의 머리 색깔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를 되새기는 능력? 그거 활족 아닙니까? 이상하리만큼 초록색, 녹색은 과거와 연결이 됩니다. 자, 활족하면 죄인이죠. 그리고 엘가시아에는 날개 없는 라제니스를 죄인으로 표현합니다. 날개가 없는 라제니스의 머리색은 초록색, 그리고 활을 상징하는 듯한 백발, 날개가 자라지 않는 라제니스는 죄인이죠. 그리고 저 녹색 수정을 보면 이제 나오는 말은 이겁니다. 죽은 들판을 지나, 뭐 죽었다는 의미 같고요. 검은 산을 넘었다. 어디서 본 것 같죠? 자, 뼈만 남은 기사가 널 기다리고 있다. 자, 공교롭게도 페이튼 이후에 이제 만나게 되는 기사는 할족의 영웅 기사인데요. 그런데 실제로 어둠 군단에 해골 기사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악마가 할족이라면 악마의 기사, 해골 기사, 할족이라는 거고, 하나는 검산 바위자락으로 떨어졌죠. 저게 결국 누구로 변하나요? 카멘이 됩니다. 점점 더 카멘은 죽은 할족의 어떤 기사임에 분명하고, 오늘도 주장해 봅니다. 카멘은 할 에브니 제이드일 것이다. 카단과 게르디아는 할족과 관련되어 보였고 그들의 취미는 해골 모으기입니다. 뭐 이 대사는 마치 약간 할족의 언어, 뭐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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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뭐 I, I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느낌 나고, 설마 이게 뭐 영전 파해법이 되진 않겠죠. 그냥 이건 뻘소리고, 설마 이거 try 하진 않으시겠죠 이게? 네. 자, 카드를 고르라고 하는데요. 제가 오른쪽을 했는데 왼쪽을 못했어요. 채널을 변경하고 다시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줄 알고, 일단 뭐 포인트는 이제 저 첨탑이랑 낫인데, 로스트아크 도대체 어디까지 설계해 놓은 건지, 예, 부러진, 예, 약간 쇠락의 의미를 가지는 것 같고 그런 낫이겠죠. 예, 그런 의미일 것 같아요. 예, 일리아칸.
지금 이야기들을 다시 보니 페이튼의 사신상은 일리아칸을 의미하는 것이 맞을지도 모르겠네요. 자, 이건 별자리를 이제 이야기하는 건데요. 이제 다 알려주긴 합니다. 하지만 지혜의 섬에서 제발 알아달라고 떡밥을 던져놓은 거 보면 킨세라는 생각보다 매우 중요한 인물인 것 같습니다. 킨세라가 생각하는 모험가의 운명입니다. 뭐 그냥 한번 보시면 됩니다. 뭐 중요한 것 같죠? 예언의 서랑 엮어서 말하려다가 복잡해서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 순간까지도 모든 것은 정해진 운명이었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업적 마크가 재밌네요. 킨세라 앞에 보시면 저렇게 카드가 놓여 있습니다. 뭐 이제 검은 이빨, 이난나, 사샤, 뭐 아브렐슈드, 레오나트 네리아, 마리 파우렌츠, 비아키스, 아제나 이렇게 있죠. 그리고 저게 뒷면인가요? 뭐 태양 모양인 것으로 보아 약간 질서에 사로잡힌 이들? 재밌는 점은 역시 이난나가 원래 실린의 여왕이었을 겁니다. 카드 설명도 여왕들 복수형이 아니고요. 그냥 느낌은 아제나와 이난나가 하나가 된 것은 일종의 뒤틀린 운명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자, 오류섬에서 보이는 아브렐슈드의 성향은 질서를 따른다는 겁니다. 실제로 아브렐슈드는 예언을 따르려고 하죠. 누가 됐든 간에. 자, 카드를 보면 이게 이제 아르카나 카드인데 이제 태양 카드는 없고요. 광대나 몇몇 카드는 이제 주변이 빛의 색깔이고 황제는 약간 슈샤이어 느낌, 그 왕의 느낌도 나네요. 별은 킨세라 앞에 테이블에 보이는 마크랑 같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뒤틀린 운명조차 질서의 아래에 있다? 뭐 그런 것 같고, 광대는 그림자이며 질서의 세계에서는 그림자이지만 그 반대에서는 빛이다? 뭐 그런 느낌일지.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예, 재밌게 봐주셨으면 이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